안녕하세요. 작은 상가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임차인이 1년 넘게 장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월세도 제대로 내지 않고 있습니다. 계약 기간은 4월에 만료가 되는데 재계약은 따로 안 했습니다. 퇴거를 요청해도 꿈쩍도 하지 않고 배째라는 식으로 나옵니다. 명도소송을 해야 하나 싶은데 말이 통하지도 않는 상황에서 이대로 있으면 어영부영 계약 연장이 되어버리는 게 아닌지 두렵기도 합니다. 임차인이 성격이 강하고 다소 폭력적인 성향이 있어서 강제로 퇴거를 시키기도 부담스럽기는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일단은 상가를 가지고 계시고 임차인이 좀 불성실하게 좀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신 것 같은데 변호사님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?
네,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소상공인 분들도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근데 마찬가지로 임대인 분들도 임차인 못지않게 임대료 미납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사연에서는 이제 임대인 분 입장에서 좀 안타까운 내용으로 보입니다.
네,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임대인의 입장도 사실 있는 것인데 참 이게 어렵네요.
네.
일단은 궁금하신 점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. 퇴거를 거부하는 임차인과 내가 명도소송을 진행하고자 한다면 뭔가 알아두어야 할 팁이 있을까요?
네, 일단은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상 그 임료 연체 사실이 있는지 이 요건을 먼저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. 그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상대적인 약자인 임차인 보호를 우선하고 있고, 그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제10조의 9에서는 작년에 그 개정안이 통과가 돼서 작년 9월부터 올해 3월까지는 한시적으로 코로나19 재난 상황에서 임료가 연체된 경우에도 명도소송이 제한된다는 내용이 규정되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해당 임차인의 임료 연체 사실에 대해 먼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다면 상담자분의 상황에서 뭔가 법적인 조치를 취하고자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일단은 상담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명도소송을 제기하기에 앞서서 먼저 일단 상가임차인이 임료를 밀린 상황이라면 정확히 어느 기간 동안 연체된 것인지 확인하는 의미 첫 번째, 두 번째로는 그 이행을 최고하는 내용을 포함해서 내용 증명을 먼저 임차인에게 발송하시는 게 좋을 걸로 보입니다.
일단은 내용 증명부터 사실 발송을 해보시는 것이 가장 첫 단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. 일단은 임차인이 퇴거를 이제 거부하고 있는 상황인데 말도 잘 통하지 않는다라고 하셨거든요.
네.
그리고 또 강제 퇴거 조치를 취하면 혹시나 좀 나에게 불이익이 올까 봐 좀 두려움도 있으신 것 같은데 강제 퇴거 조치 가능하다면 어떤 점에 좀 유의를 해야 될까요?
네, 일단은 그 말씀하신 것처럼 명도소송으로 절차를 진행해야 하는데, 그에 앞서서 먼저 이제 그 여기서 쟁점이 되는 거는 강제 퇴거라고 하는 게 상가 건물이기 때문에 상가를 비우고 원상 회복을 한다는 의미인데요. 상가 건물을 원상 회복하기로 하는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상대방에게 사적으로 비록 그 소유자라고 하더라도 그 이행에 강제를 하기는 어렵고요.
그렇죠.
이 경우에는 명도소송을 법원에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받아서 집행관이 강제 집행을 하도록 해야 되고요. 자기 소유 상가지만 법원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임대인이 직접 어떤 조치를 취했다가는 자칫하면 뭐 주거침입죄라든지 아니면 재물손괴죄 등으로 오히려 처벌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조금 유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그렇다면 일단 상담자분 입장에서는 명도소송을 좀 주요하게 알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 반드시 알아둬야 될 법률적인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명도소송을 제기하기 앞서서는 반드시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먼저 신청하셔야 합니다. 그 명도소송을 통해 뭐 A라는 사람에게 승소 판결을 받아서 A가 이 상가 건물을 비워줘라 라고 판결이 났다고 하더라도 그 해당 판결이 나기 전에 A가 다른 B라는 사람에게 점유를 이전해 버렸다면 해당 판결문에 근거해서 강제 집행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A라는 사람이 이 해당 목적물에 점유하는 점유자다라는 점에 대해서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먼저 제기해 두시는 게 꼭 알아두셔야 할 팁으로 보입니다.
네, 일단 상담자분 임차인이 지금 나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뭔가 강제적으로 내가 물리력을 행사할 수는 없다라는 점 알아두셔야 되겠고요. 반드시 명도소송을 진행을 하셔서 깔끔하게 해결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